Hi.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쩌리 방송입니다. 조금 어색한 게 화장 겟레디위드미 방송은 오랜만에 돌아와서 조금 그러네요. 이거는 먼저 소개를 하면은 이름이 있는데 바이레도인데 이걸 소개시켜 드릴게요. 바이레도. 우리 딸이 일본 사람이 선물했다고, 일본 사람. 이 색깔이 굉장히 대단하죠? 근데 이게 거의 다 펄인데 뭐 상품을 소개하려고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이게 색깔이 요거랑 요거 빼고는 나머지 다 펄이에요. 살짝 펄이 들어가고 이런 거는 살짝 펄, 많이 펄. 근데 내가 이거 사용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이미 화장을 한 상태인데 이게 뭐냐면은 지금 이 여기를 요 부분적으로 보면은 지금 조금 멀어서 잘 안 보일 텐데 조금 그건 양해 바랍니다. 이 화질이 별로 편집을 안 해서 할 줄을 몰라가지고 안 했다는 거. 근데 이게 지금 옛날하고 조금 달라진 게, 옛날에는 이 바탕에 그냥 그 어두운 이런 회색 한번 하고 이런 펜슬 같은 걸로 한번 하고 했는데, 이번에는 살짝 외국 그 방송 보니까 이렇게 레이어드로 하더라고요. 이건 뭐냐면 이 회색 요걸로 이 전체 이렇게 발라줬단 말이에요. 음영을 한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어두운 요런 색깔로 한 번 더 여기를 발라줘요. 그 다음에 이제 어두운 색깔에서 좀 단순하게 하려면은 요렇게 요 밝은 펄을 요 앞쪽에만 요렇게 좀 펜슬을 좀 가져와야 되는데 펜슬로 하면 더 좋아요. 이렇게 이런 조그만 이런 걸로 해도 되고 스폰지로.
분첩으로 해도 되고, 여기 앞쪽만 이렇게 바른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펄 효과가 나고, 이제 그 다음에 조금 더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런 어두운 거나 요런 어두운 계열로 꼭 집어서 그 끝에 부분 있죠. 끝에 부분을 이렇게 발라줍니다. 그러면 음영이 확실히 이 뒤쪽이 사네요. 뒷부분을. 그러니까 어두운과 밝은 걸 다 쓴 거죠. 처음에는 회색으로 하고 진한 회색으로 하고, 그 다음에 밝은 거는 앞쪽, 어두운 건 뒤쪽. 그러면은 이렇게 음영이 살아서 이제 살짝 코 있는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고, 전체 남은 거는 이렇게 해발로, 그리고 큰 분첩으로 튀어나오는 부분 이렇게 해주고, 이제 뭐 하나 다 일단 잘라갈게요.